내 실력을 보여주지.
아래. 와, 아래 잘 찍었긴 했는데 이게 안 죽어. 형 제발 하지 말아줘. 그냥 하지 말아줘 제발. 아래. 아니 그니까 여러분 진짜 다이어트 한 거 같지 않아요? 오빠 나 좀 달라진 거 없어? 어? 어디 이렇게 턱선 살짝 나오잖아 이거. 오빠 항상 그런 식이야. 헤어져. 나가. 나가!
누가 십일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담달에 미용사님이 알려주실 듯.
내 옆에 있으면 든든할 거야.
맛있게 먹게 가보자.
없지만
그러니까. 와 근데 저 진짜 라이트, 아니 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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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진짜 뭐 꾸역꾸역 저런 거 다 처먹었거든? 배달비 아까가지고. 근데 김종인 진짜 오늘이 가장 무겁다. 진짜 나 미쳤다. 김종인 진짜 너무 가벼워지는 거 아니야? 진짜 이 세상에 김종인 너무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이거 진짜로 나 갑자기 슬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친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.
아 근데 레오나 스킨 없는 게 나 더 슬퍼 지금. 레오나 왜 스킨 없어? 진짜 슬프게. 김밥 한 줄 그냥 버렸다니까 그냥 진짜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간헐적 단식 진짜 지금부터 다시 찐찐찐찐 시작할 건데 진짜 찐찐찐찐찐찐찐 억까 니은.
이래도 안 넘어올래?
구십오 킬로그램 팬미팅 하겠다고요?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준비돼 있긴 해. 어 말만 해 일단. 진짜 말만 해 말만. 입속으로 버렸다냐. 하나 진짜 버렸어. 저 햄치즈 계란, 햄치즈 김밥인가? 그냥 안 먹었어. 와 진짜 이게 나한테 얼마나 큰일인지 모르네. 이건 진짜 레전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긴 한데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런데요, 일단 밥 먹어서 지금 좀 행복함. 곧 있으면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텐션 떨어질 예정. 지금 밥 먹어서 살짝 행복하거든요. top이 일단 생배 다이아 일 피오라 원챔 그런 거 너무 좋아. 계속 가봐. 개두드려 맞았네요. 형 왜 무빙을 해?
누가 최고인지 궁금해?
그냥 죽, 그러다 죽어요.
바로 이 이즈리얼님이시지.
아 미드 좀 기분 많이 나쁘겠는데요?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이즈리얼님이시지?
퍼스트 블러드.
좆됐다. 이거 미드 솔킬 난 거 진짜예요?
미안, 이 자로 라이트 패던이면 사인감이 빠져.
어 평타 안 쳐졌네. 안 쳐도 상관없어.
이런 어디 근본도 없는 요들 놈이.
그, 그 뭣도 없네 요들 놈이. 아 이건 약간 동선 자체가 맞추기가 힘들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를 치지 마세요.
어차피 라인은 당겨지니까.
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.
핑을 좀 찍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.
내가 내가 알아서 내 템포에 맞춰서 밀게 형. Understand? 이해했어요? 오케이, 못 먹었고.
방금 그, 그건 경고 사격이었어.
레오나 일곱 판 승률 이십일 퍼센트. 잘하는데요? 아, 이거 미니언 갑자기 앞으로 존나 쭉 당겨줘 오늘. 어? 야, 집공이었으면 혹시 죽일 각이 나왔나 이게?
이 구역 최고는 나야. 외국에 맞서 싸운다고.
<laughs> 집공 딱 터트리면서.
멋진 인생이지.
아, 아, 슈발. 아, 이게 안 맞아? 계속 싸워보자? 걱정하지 마. 레오나 근데 뭐 그래도 약간 하고 싶은 거 핑 찍으면서 하는데요?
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.
<clears throat> 카이사 그냥 단식시키자. 어우, 야, 탱크비냐. 어우, 형 아프다잉?
바로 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.
알겠어, 알겠어.
이즈리얼의 정신이지.
아니, 꿀벌, 꿀벌 빌런 어쩜 좋아 이거. 자꾸 꿀벌 뛰어나? <clears throat> 치속이죠? 전 진짜 괜찮다는 마인드긴 해요. 잔뜩 신났어.
좋은 성과였.
와, 씨발, 레오나가 맞는 각이었는데 비벼져가지고 안 맞았네.
있었네.
신상형.
이런 건 책으론 못 배워.
<clears throat> 일단 스택을 유지하자. 이번 턴에 왠지 싸움각이 나올 수도 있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. 끝장내주지.
아, Q 대충 쓰지 말걸. 평타는 더 치고 칠걸. mana가 좀 없는데요 형? 저?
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.
알았어 알았어. 박아놓고만 갈게.
이게 바로 이즈리얼이지.
<clears throat> 걱정하지 마! 알아 이 자식아. 오로라가 뒤에 온 거야 혹시 근데? 아니지? 어씨, 깜짝 놀랐네.
아니, 잠깐 다른 생각한 것뿐이라고.
미는 거 아니야? 좆됐다. 마나 지옥 갔는데요? 집에 갔다가 빠르게 와. 갔다가 슈발 그냥 집 끊을 걸 그랬나?
영수증 끌어줄 수 있지? 비용 처리해야 되거든.
아, 대포는 먹었어야 했을 것 같은데. 라인 바꿔 할 걸 그랬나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갔다가 혼자 먹는 것도 괜찮아 괜찮아. 어... 속도 안 되나? 아, 씨발. 날아가는 거 아닌 이상 불가능이다. <clears throat>
마법을 보여주지.
경험치만! 오케이, 경험치 먹었으면 됐어. 아, 씨에스 여덟 개 앞서고 있었는데 한번 그 딜교환 조져가지고 망했네. 예? 기분 너무 나쁜데?
이미 태우면 합법적으로 발굴 가능한 거 아닌가?
그래 그래, 자물한테 반갑다잉. 반가워. 반가워. 아까 전에 아 그냥 뽀삐한테 딱 스턴 맞고 아 그런가. 근데 이 게임도 사실 그냥 상체 싸움에서 끝날 것 같은데 뭐 나만 이게 내가 상상한 대로 되지 않을까라는 마인드.
다 내 솜씨야. 건틀릿은 거들 뿐.
아휴, 알겠어, 해줄게. 응. 해줄게 이 자식들아. 안 아프게 해줄게.
어, 한번 해보자는 거지?
맛있게 먹어. 탱크 먹고 맛있게 먹을게. 맛있게 먹을게. 아쉽다. 아 이거 뭔가 뽀삐 오는 길, 어?
감탄이라 해.
<clears throat> 아파요 아파요 아파 아파요. Bottom을, 와 근데 top에 쏘기, 와 top이 이 대 일을 했는데?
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.
아 이게 근데
처치했습니다.
그냥 리신 그냥 이거 먹지 말고 그냥 다이브 동선을 잡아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. 아닌가?
행운? 어, 실력이야.
<clears throat> 자, 큰 거 옵니다. 작은 거였고요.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 쉬고도 있어.
음...
나한테 맡기라고.
밀려가자 이거. <clears throat> 리신이 형 근데 한번 초기화시키고 하지. 이거 천, 급하게 안 해도 됐는데. 그냥 빨리 죽고 싶었나 그냥 혹시? 집 빨리 가기? 그런 거예요? 그런 거 원했어요? 피오랑의 top을 그냥 지옥 같은 핑을 찍어버리는데?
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. 내 이럴 줄 알았지. 마법사 등장.
좆됐다. 일단 중국 피오라 장인 뭐 그런 거지? 정신 나가네. top 찍, 핑 찍는 거. <clears throat> 맞짱 까자는데요?
어, 가성비 최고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상체가 많이 망했네 근데. 좀 슬프네.
순 없죠.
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휴방 아니었냐고요? 네, 아니었습니다.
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서 제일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팔지.
아, 이 새끼 핑 존나 찍는 거 봐. 점심 나갈 것 같아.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생각해.
잡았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Cleanse 없을 텐데. 잡았다. 풀도 빠졌네.
대학도 졸업했으면 도둑꾼이라고 볼 수는 없지.
잡았지? 못 잡아?
난 졸업.
<clears throat> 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걸 못 잡았어? 근데 나는 못 가는 상황이었던 거 알지? 쏘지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는 애초에 못 가는 상황이긴 했어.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솔랭 내기요? 솔랭이 지금 가벼운, 근데 뭐 씨티지 같은 건 없어요. 이게 남자들밖에 없어가지고 남자들이 문제인지 잘 모르겠는데. 시속 내나 이 새끼. 잘 피하네. 시속 스택 내놔.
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.
<clears throat> 시속 스택 새끼야.
끝장내.
그니까 수야, 수마담 있어야 되긴 하잖아 이거. 수마담 없으니까 이게 서운하긴 해.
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어. <clears throat> 잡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지? 파견 잘해줬잖아! 그거야. 시원하게 가봐. 파견 됐잖아. 파견했잖아. 했잖아.
지도 따위 필요 없어.
했잖아. 아, 핑을 찍지 마. 나 서운해. 언제쯤이면은 지금 왔겠다. 왔으면은 지금 빼면 돼 이러면. <clears throat> 위로 갔나 본데 얘도? 아, 꼬안지러.
고고학엔 불문율이 있지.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법.
멤버 같은 거 없어. 그냥 왼쪽에 그냥 솔랭 네이 저걸로만 봐 이 자식들아. 현대 문명이 발명하지 않았다면 저렇게 됐을 거야 아마.
감탄이나 해.
지금 옆에서 지금 누가 적고 있는 거야 그냥. 뽀삐 미드 보였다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그래, 프레이 마린 따야 브리스 크로 투신 점플라고 let's go baby. 그거야. 안해 이 자식들아. 더블 왜 이렇게 잘 피하네? 이즈리얼 애쉬 특 위에 지원을 할 수 있다.
탐험가의 기술은 돌려받은 거야.
어, 이거는 <clears throat> 안 맞나? 안 맞을 것 같기도 하고. 안 맞네.
당했습니다.
저기다 해도 근데 상황 똑같았겠다.
적을 처치.
졌네 이미 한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험해 보이는데?
나는 그냥 잘 큰다고 하는 거밖에 없다.
내 스타일이야.
오유충이야? <clears throat> 마나 다 썼나? 갔다 오죠? 이거 한 라인 버리고 갔다 와야 될 듯?
나한테만 깎아준 거?
이게 나 혼자 집타임을 잡아야 돼서 무조건. 알아서 돌아다녀 이씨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상대 이렐리아도 빠꾸 없다. 그냥 또 꼰다 박는 거 봐라.
적을
후.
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.
처치했습니다.
리신 이꾸 에꾸 동.
아, 슈리마 기생충은 빼고. 이건 진짜 무섭다.
에비 화난다고요? 에필이라고 적기에는 좀 길, 갈, 이 세 줄 요약해야 되긴 하잖아요. 와, 매혹 맞췄는데. 와, 개 아깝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일단 오로라 존나 잘 컸네, 근데. 어떻게 하냐?
가만히 있어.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.
오로라 너무 잘 컸는데요? 어떡해요? 야, 피오라 미친 새끼 이거 그냥 끝까지 채굴하는 거 봐라.
이게 언데드라는 거군.
아!
실제로 존재하는 거군.
아! 아! 너무 아까워. 이... 와, 개 아깝다. 아, 저 블루 먹으면 은근히 제, 야, 은근히 얘가 대놓고 개이덕이었는데 이거. 너무 아쉽다 진짜로.
내가 알아서 하지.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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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. <clears throat> 와, 이거 좀 아까운데요?
거잖아. 이쪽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존나 아깝다.
더블 킬. 아군이
또 마법사 폭행을
너무
당했습니다.
허용할 순 없어.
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퍼즐 설 허가를 꼭 받았다고 할 순 없거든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아깝다. <clears throat>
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.
너무 아깝다. 헤카림 일 초 버텨가지고. 그러니까 너무 아깝다. 헤카림이 일 초만 더 빨리 죽었더라도.
감탄이나 해.
와, 근데 피오라가 탑타워 밀었네. <laughs> 밀고 죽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친놈.
이 구역 최고는 나야.
<clears throat> 죽기장인이요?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요.
이에 맞서 싸운다.
해킹당했어요, 죽기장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 없잖아. 해킹당했다고 하지. 그게 마음이 편하잖아.
실망이군.
어.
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.
해킹당했또. 어, 해킹당했또. <clears throat> 기분이 너무 나빠요. 가이사님이 그거 치시는 거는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은데요. 레드 제가 먹어도 될까요? 레오나님. 아! 레드 어디 갔어? 씨발 핑 찍어서 안 보였어. 레드 있지? 뽀삐를 그냥 바로 저거 뭐야 아리한테 막타 맡기고 그냥 나는 내 거 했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면은 조금 더 좋은 각 나왔을 것 같긴 한데.
눈 감고도 맞출 수 있지.
오로 왔다. 난리 났다. 사이드를 쭉쭉 못 밀어주나? 아, 너무 답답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야, 개잘 싸웠다. <clears throat>
죽었네.
까비. 피한 대로 맞았습니다. 살짝 안무빙해서 그 매혹각을 살짝 봐주면 안 되나 이거?
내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줘야지.
아래. 와, 아래치 잘 찍었긴 했는데 이게 안 죽어. 형 제발 하지 말아줘. 그냥 하지 말아줘 제발. 아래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노렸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노렸다 이거는. 인정해주는 게 맞아. 이거는 박수를 쳐주는 게 맞아. 뽀삐 형 이게 엉덩이를 잘 흔들었다. 어. 이번 판 정도면 치속 잘 쓴 편 아닌가? 아, 확실히 그 집공에 <clears throat> 빵빵 터짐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어디 가서 치속 잘 썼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죽었는데 나 신인가?
신발 딱 사오면 너무 섹시한데? 오, 칠, 팔, 구, 십.
전부 다 구닥다리지만 선심 써서 좀 사주지.
얍. 왠지 궁 있는 것 같긴 했었는데 궁 있었네. 라인 클리어해야 돼 빨리. 근데 아직 궁 있어가지고 똥 탐나진 않을 듯. 뚜루루 뚜루 뚜루루 뚜루루.
바로 라이트 클릭을 포기하지 않아.
<clears throat> 그만 좀 가줄래 혹시? 불 좀 꺼줄래? <clears throat> 이거 캐리 못하면 범인 당첨이냐고요? 예?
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.
제가요? 갑자기요? 저 누구 안 죽었죠? 카이사 안 죽었나?
나 누가 안 죽었어? 카이사? 뽀삐? 카이사 안 죽었겠지? 범인 뭐 당첨되죠 뭐. 지자 그냥. 아, 솔랭 내기여가지고 이거 안된다. 솔랭 내기여가지고 지면 안돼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<clears throat> 돈 벌어야 돼.
근데 여긴 정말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.
돈 벌어. 어, 근데 오늘 밥 먹었는데도 왜 안 피곤하지? 나 오늘 컨디션 좋았을지도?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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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을지도?
예! 감탄이나 해!
적게 먹어서? <clears throat> 그거 일리 있는데요?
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.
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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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왠지요. 아리 너 블루 필요 없잖아. 블루 내놔 이 새끼야. 이 블루가 진짜 커.
비켜봐. 가만히 있어.
<clears throat> 일단 우리끼리는 하긴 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, 적을 처치했습니다.
승리의 화신 이즈리얼.
포탑이
어우 아파요. 릉릉릉릉릉.
학살 중입니다.
바로 그냥 타버리까지 해버려.
끝장냈지.
<clears throat> 못 참아버려.
내 인생에 돈은 필요 없어.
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을 끊진 못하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다들 봤지? 보여줘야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나나나나나나. 맨날 이때 좀 고민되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고구마 하나 더 살지, 곡괭이 나오기 전까지 그냥 핑크로 연명할지. 이 고구마 하나가 은근히 좋긴 한데.
데마시아에선 가명을 써 빛의 감시자이자 여덟 번째 기사단은 자로 라이트 페더.
뽀삐요? 뽀삐 그냥 공짜인 것 같은데요. 멍멍이 산책?
국민적 영웅이지. 하!
잘가. 잘가용. 멤버 같은 거 없어요. <laughs> 그런 거 없어! 멤버 해줄까? 근데 이 판 하고 내가 해놔도 되긴 하는데.
하하, 조심. 내 사전엔 없는 말인데.
탑은 일 대일이고? 아니다. <clears throat> 일 대일 아니네? <laughs> 맞아 맞아. 가봐 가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맛있게 먹게.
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.
여기 하자 여기 하자. 백 퍼야 이거. 아 근데 이거 와드 있을 텐데. <clears throat> 오우, 깔끔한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밀타 밀리나?
이즈리얼이지.
밀릴 것 같기도 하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와드 있을 거 와드 있지 않나? 이거 먹으면 좀 굳히기 같긴 한데. <clears throat>
신발도 아닌데. 잘 됐네. 아, 됐어.
너희들 수동 매니저 그런 거네? 너희들은 그거 먹어! 나는 라인 먹어야 돼.
이미 폐허면 합법적으로 발굴 가능한 거 아닌가?
똑같은데요? 이게 뭐 막타를 치면은 뭐 많이 준다 하지 않았어? 누가 뭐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.
내가 지름길을 알아.
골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와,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연속해서 나와. 나 이런 거 잘 안 하긴 하는데. 야, 이거를 그냥 이 절 삼 절을 해버렸네. 한 라인 더 하고 집타임 잡아야겠다. 쇼진이 나와요. 한 라인 더 하면. 아, 슈발. 예? 아니, 쇼진이 안 나와요 지금.
건틀릿을 얻을
<clears throat> 좋됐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나 진짜 언제까지 그거 하냐 이거. 나 돈 너무 많아요. 야, 좀 적당히 좀 해봐. 야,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다 죽는다 너. <clears throat> 돈이 나오긴 했네.
이마에선 문양을 해도 굽는데 자칼 머리가 어...
나 십 킬이구나.
뭐 그런 건
여기 예측으로다가 이미 죽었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무도 말하지 않아. 방해한 거야. 그냥 가면 돼.
아, 없는 데서 싸우긴 하는데 지속딜이 없는 거라서 조금 불안하긴 하는데 뛰어가는 가야 되나 이거?
감탄이나 해.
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탱키하다 이 자식아. <clears throat>
나라
아, 이럴 때는 그냥 챔피언만 선택 말고 그냥 치긴 해야겠다. 뭐 이쁘게 쳐지지가 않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맞기는 해. 여기 약간 페이크 킬들이 좀 많아 여기에. 이게 존나 부자 이즈리얼? 아니, 그러니까 원래 부자는 맞는데 막 쌉부자는 아니긴 해.
잘
나 근데 솔랭내기에서 잃어본 적 있나? 아니. 아, 이거 맞, 진 적 있긴 하구나. 제제 맛있게 먹게. <clears throat> 좋다 좋다. 어, 인간 매크로 가봐. 네 개 찼으니까 가져가세요. 오늘 엑셀표 원래 수야나 이게 메인 그 어깨 형님 한 명 있어야지 하는데 우리 그냥 다 여기 아무도 없어가지고.